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자동매매 프로그램 갱프로를 이용하시는데 처음에 설치하시는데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자, 오늘은 최초 환경 설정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초 환경 설정 방법은 카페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좀 카페 글 보고 하-, 따라하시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방송에서 한번 좀 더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자, 갱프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자, 키움증권, 네, 키움증권 홈페이지에서 에이피아이라는 것을 네, 다운받으셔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에이피아이라는 것을 이제 GangPRO 자동매매하기 위해서 좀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일종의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해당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설치하시고 사용을 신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먼저 키움증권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카페에 나와 있는 네, 링크를 따라서, 어, 접속을 하셔도 되고, 자, 오늘은 자, 검색창에서, 어, 키움 오픈 에이피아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키움 오픈 에이피아이 이렇게 검색을 하면 자, 여기 키움증권 오픈 에이피아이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 자, 여기 연결을 하게 되면 키움 오픈 에이피아이 플러스라고 나오는데, 자, 여기서 하셔야 되는 게 일단은 여기 스텝이 순서대로 나와 있죠. 스텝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는데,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저 같은 개발자들을 위한 거고, 일단 오픈 에이피아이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 단계, 이 단계, 네, 일 단계와 이 단계를 반드시, 어, 하셔야 되고요. 자, 모의 투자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사 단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사용 신청하기, 어, 사용 신청하러 가기 버튼을 눌러서 가면 이제 로그인을 해서 사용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사용 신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단계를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몇 가지 뭐 동의하고 나서 사용 신청하시면 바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 단계, 어, 키움 오픈 에이피아이 플러스 모듈 다운로드. 자, 오픈 에이피아이라는 것을 컴퓨터에 설치를 하셔야지 갱프로를 이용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요거 클릭을 하셔서 자, 요렇게 하시면은 클릭하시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고요. 자, 요거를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픈 에이피아이를 설치를 하는 건데요. 자, 설치 화면이 나오죠. 설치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사실 요거 최초 환경 세팅이 이, 삼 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한데, 어, 조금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방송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install, 어, 화면 나오면 다음 눌러서 자, C 드라이브, 자, 요거를 경로를 또 바꾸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 요거 최초 설치하실 때, 자, 요거는 키움증권에서, 어, 폴더를 바꾸지 않고 기본 경로에 설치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어, 변경 없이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설치까지 누르면 자, 설치가 진행이 되고요. 설치 뭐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 완료되었고요. 자, 완료 버튼 누르면, 자, 일단은 피피티로 돌아가서, 자, 일 단계 사용 신청하기, 네, 했고요. 그 다음에 모듈 다운로드. 그 다음 모의투자 같은 경우는 선택입니다. 모의투자로 한번 매매 진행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모의투자 신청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바로 실전 매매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모의투자 신청 안 하셔도 되는데, 뭐 모의투자 신청하는 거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저는 우선적으로 모의투자 신청해서 네, 프로그램 무료 버전 체험해 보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이 단계 에이피아이 신청 및 설치까지 완료했고요. 자, 삼 단계 이제 카페에서 GangPRO 무료 버전을 다운로드를 받아야겠죠. 그래서 카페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카페 메인 페이지입니다. 카페 대문 화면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무료 버전 다운로드가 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최초 환경 설정 방법 있으니까 요거 방송 보시고 또 글로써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최초 환경 설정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자, 무료 버전 다운로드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자, 일 점 영구 버전 현재, 어, 배포하고 있는 버전이죠. 추후에 버전은 뭐 업그레이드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네, 다운로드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주소를 클릭하시면, 자, 다운로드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요. 네, 여기서 내려받기 버튼을 눌러서 아, 다운로드를 진행하고요. 자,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신 폴더를 가면 이렇게 파-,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있을 텐데 저는 이제 바탕화면에 다운로드를 받았고요. 자, 요거는 압축 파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압축을 먼저 풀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압축을 풀고 나면은 자, 요렇게 폴더가 하나 생기죠. 그래서 폴더에 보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매뉴얼 파일이 있고요. 매뉴얼은 어, 사용하실 요 프로그램에 대한, 어, 사용자 매뉴얼이니까 요거를 쭉 한번 보시고 어떤 프로그램인지 네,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실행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면, 어, 파일들이 몇 개가 보이는데 요 중에 아, 지금 제가 선택한 파일 갱프로라는 파일이죠. 자, 그리고 여기 GangPRO 이름 비슷한 파일들이 있는데, 자, 갱프로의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되어 있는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응용 프로그램 파일 실행을 하면, 자, 요렇게 바로 로그인 창이 나오게 되고요. 자, 이렇게 최초로 실행을 할 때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자, 제가 일단은 로그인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 로그인을 해볼 텐데, 자, 여기 보시면은 모의투자 접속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투자 접속을 체크를 해놓으면 모의투자로 네, 접속을 하게 되고요. 요거 체크 해제를 하고 공인인증서 비밀번호까지 입력하면 네, 실전 매매로 네, 접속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전 매매로 한번 접속을 해볼 텐데, 자, 최초로 실행할 때 이제, 음, 업데이트를 받는 화면이 나올 텐데요. 자, 지금 오픈 에이피아이를 최초로 설치하고 있기 때문에 키움증권 홈페이지에서 네, 많은 양들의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받을 파일 개수는 오십팔 개 지금 나오는데, 어, 다운로드 완료되는 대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 로그인을 하고 업데이트를 다운로드 받고 나면, 자, 이런 팝업 창이 뜹니다. 여기 보시면은 버전 처리를 하려면 프로그램을 종료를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진행하면 버전 처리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지 않는다고 나오는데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요. 여기서 확인 버튼 바로 눌러버리면 업데이트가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후에 제어판 가서 오픈 에이피아이 제거하고 키움증권 홈페이지 가서 다시 재설치하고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프로그램을 먼저 여기 뒤에 X 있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먼저 X를 해서 닫고 나서 GangPRO 화면 닫고 나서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야지 네, 업데이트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요. 자, 업데이트 확인, 새로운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재시작해 주세요 해서 자, GangPRO 다시 한번 재실행 해보면 자, 지금 여기 계좌 정보는 조금 막아놨습니다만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거 확인 가능하죠? 여기 옵션들, 매매 옵션들, 그 다음에 조건 검색식 에이치티에스에 만들어 놓은 것들 다 로드 되고, 자, 이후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또 다른 매매 동영상 등을 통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GangPRO 최초, 어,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발표 자료로 돌아와 보면 GangPRO 실행 및, 어, 에이피아이 오씨엑스 업데이트. 자, GangPRO 실행을 하는데 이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압축을 해제한 이후에 네, 응용 프로그램 파일을 실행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번, 어, 최초 실행하면 이런 업데이트 창이 나올 텐데 반드시, 어, 프로그램 화면을 닫고 나서 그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서 업데이트를 진행하라. 자, 이게 잘 안 됐을 때, 설치가 잘 안 됐을 때는 이제 제어판, 네, 제어판에 프로그램 제거를 가셔서 오픈 에이피아이, 아까 키움증권 홈페이지에서 설치한 오픈 에이피아이를 네, 찾아서 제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키움증권 홈페이지 가서 음, 다시 재설치를 해야 된다. 자, 이 버전 처리, 어, 실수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아무 생각 없이 요거 확인 버튼 먼저 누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프로그램이 제대로 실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 오픈 에이피아이, 어, 재설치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GangPRO가 잘 안 될 때, 어, 간략히 설명을 드려보면 에이피아이 뭐 설치를 안 했다거나 아니면은 설치 후 업데이트가 잘못되었을 때, 자, 제어판 가서 다시 한번 네, 설치를 해야 되고, 자, 설치할 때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기본 경로에 설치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닷넷 프레임워크를, 어, 설치해야 된다는 메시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최근에 윈도우 텐 같은 경우는 닷넷 프레임워크를 따로 설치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만, 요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윈도우를 사용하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닷넷 프레임워크를 설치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여기, 어, 주소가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검색창에 닷넷 프레임워크 네, 사 점 오 버전 설치하면 무난합니다. 사 점 오 버전 설치하시면 되고요. 자, 카페 화면 보시면 여기 또 GangPRO 실행 오류 났을 때 어떻게 해라 라고, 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죠. 요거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닷넷 프레임워크, 마이크로소프트 닷넷 프레임워크 미설치했을 경우에 자, 요 링크 주소 따라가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한국어로 다운로드해서 실행하면 된다. 요거 닷넷 프레임워크 같은 경우는 용량이 조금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뭐 프로그램 사용하기 위해서 어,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일부 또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닷넷 프레임워크 설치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오픈 에이피아이 업데이트가 실패되었을 때 그때는 자, 프로그램 사용하실 때 여기 오토를 체크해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오토 같은 경우는 뭐 오토 체크해 놓으면 한번 로그인하면 어, 다음부터 로그인 할 때마다 비밀번호 입력을 하지 않아도 되는 어, 편리함이 있습니다만, 여기 나와 있다시피 자동 로그인 시에는 버전 처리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자, 오토 체크를 하고 로그인 창에서 네, 수동 로그인을 해달라. 그래야지 아까처럼 업데이트 창이 뜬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거 오토를 사용하지 않기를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제대로 안 될 경우에는 오픈 에이피아이를 다시 제거하고 설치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요거 오토 체크하지 않고 네, 프로그램 사용하는 걸 권장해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업데이트 어, 잘 되다가 안 될 때는 일단은 오토를 체크 해제하고 업데이트를 받아야 된다. 그리고 막 그 이후에도 정상적으로 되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오픈 에이피아이 제거하고 네, 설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외의 경우 뭐 이제 카페 와서 질문해 주시면 또 제가 친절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방송에서 최초 설치하는 방법 설명드렸는데 뭐 방송이 좀 길었습니다만 상당히 간단합니다. 자, 일 번 키움증권 홈페이지에 가서 오픈 에이피아이 어, 설치 및 신청 하면 되고요. 자, 이 번 카페에서 GangPRO 다운로드 받으셔서 자, 삼 번 어, 압축 풀고 실행하시면 된다. 다만 처음 실행하실 때는 업데이트 창이 떴을 때 프로그램 화면 먼저 닫고 그 이후에 확인 버튼 눌러서 업데이트 진행하면 되고요. 어, 그렇게 해서 설치 다 되면은 이제 매매 한번 체험해 보시고, 자, 이후에 또 자동 매매 잘 맞으신다 하시는 분들 저랑 함께 어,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동매매 프로그램 GangPRO 최초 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외에 또 잘 안 되시는 것 있으면은 카페 오셔서 어, 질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네, 감사합니다.